경기장 도착했습니다. 경기장 도착했는데 지금 삼십육 킬로미터 코스는 단축을 대-, 단축하면서 출발 시간도 뒤로, 어, 지연을 시켰더라고요. 일곱 시 반에 출발한다고 그러고, 근데 백 킬로미터는 아무 그게 없어서, 공지가 없어서 일단은 확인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방금 대회장에서 일단 삼십육 킬로미터 분들 선수 등록하고, 어, 혹시나 백 킬로미터도 똑같이 변경됐나 궁금해서 숙소에 있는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똑같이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뛸 생각 안 했는데.
일곱 시 출발에 이십 킬로미터. 날씨에 따라서 급작스럽게 변경이 된 것 같은데 차라리 좀 잘 된 것 같고, 그대로 작년이랑 같은 코스일 것 같아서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일단 차에서 대기했다가 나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뭐, 할 말이 없네. 일단 그렇답니다.
아, 위에다 달았어?
지금 출발지로 차에서 대기하다가 나왔는데 춥네요. 이슬비도 내리고 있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오늘 차에서 대기하다가 예성님 만났습니다. 삼십육 킬로미터.
네, 이십 킬로미터.
줄었지. 아.
다행입니다.
뒤에 후면통에 다셔야 돼요.
마지막 화이팅.
가방에. 가방에 반드시 플라스틱 칩, 네모난 플라스틱 칩으로 반드시 가급적이면 가방 뒤쪽, 가방 쪽에, 그리고 대본은 정면에 달아주세요.
짜증났어요. 아파요, 아파. 아픈데 그냥 뛰려고요. 저, 저번에 화이팅, 화이팅.
저희가 기록을. 자, 이제 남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가셨던 분들 손 남았습니다. 선수 여러분, 체온 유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도 맞아요. 화이팅!
화이팅이에요.
자, 이제 슬슬 좀 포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랜만에 등장하시는 것 같은데.
자, 비바람을 뚫고 천년서 물건너 제주를 찾아와 주신 우리 러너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한 명의 부상자도 없이 모두 완주하셔야 이천이십사 제주국제 트레일러닝 대회가 아주 아름답게 끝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스테이지 쓰리 출발했습니다. 어, 네, 화이팅 화이팅. 어디 가요? 네. 초반 로드 구간 빠르게 가고 있긴 한데, 아, 워낙 잘 뛰시는 분들이 많아서 앞에 조금 인원은 있어요. 근데 이제 트레일 구간에서 좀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녕. <laughs> 따라온다. 나 치면 안 돼? 오! 잘가. 아, 또 알바인가 봐요. 길이 없다고 하는데 지금 선두권 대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뭐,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일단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니, 리본은 그대로 따라왔거든요? 아, 절로 빠지나 보다.
아, 여기로. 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봐?
이게 코스를 단축하면서 중간에 로드로 뺐나 봐요. 근데 로드로 빠지는 표식이 발견하기가 조금 힘들게 돼 있어서 앞에 선두권이 완전 다 알바 있네. 일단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임시 씨피원도 왔네요. 그냥 가면 되죠. 씨피원 그냥 통과합니다. 사십삼 분. <laughs> 이번에 좀 빨리 뜁니다. 유티엠에프 이후로 다시 동관주. 고고 화이팅 화이팅!
유나 화이팅! 아, 좋았어. Oh my God. 예. 아, 가자, 가자. 어, 안 돼도 돼. <laughs> 안 돼도 돼.
로드 구간 지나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후반부 시작됩니다.
그렇죠. 방금 방금 <laughs> 완주했습니다.
아, 방금?
STAGE3 삼십육 킬로미터 나 스테이지 백.
아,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어, 이게 아닌데 이러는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금방 들어오셨는데요? <laughs> 내년에 또 뵙나요? <laughs> 아, 아 트랜스 나오세요? 네, 네. 그때 또 뵙겠습니다. <laughs> 형 단체 알바한 거 같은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아, 고생하셨습니다. 엄청 빨리 가시던데? 아, 엄청 잘 뛰셔. 감사합니다. <laughs> 완주했습니다. 완주 트로피랑 완주 기념키.
어떠신가요?
아, 힘들었는데 근데 저는 만족해요. 진짜 잘 마무리한 것 같고 작년보다 훨씬 잘 뛰었어 나는.
아, 진짜요?
엄청 만족하고.
작년에도 이런 기상이면 또 뛰실 건가요? 아, 내년, 내년.
아, 내년에도?
아, 내년에도.
아, 근데 스테이지는 무조건 나와요.
어. 아, 무조건. 아, 역시. 즐거운, 즐거운 런, 러닝이었다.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대회입니다.
와, 역시.
네, 올 거죠?
아, 한번 좀 약간, <laughs> 지금은, 지금 당장은 아닌데, 갑자기 이제 뒤돌아서면, 다시 제주도를 이제 뒤돌아보면은 또 뛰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네요.
아, 지금 날씨, 지금 날씨면 안 와?
저는 왜냐면 화대종주도 한번 뛰고 산에 안 갔다 했는데 다시 갔거든요.
아,
그래서 이것도 비슷하지 않을까.
오케이. 진짜 내년에 좀 좋은 날, <laughs> 좋은 날 잡아서 다시 한번 뛰고 싶습니다.
예. 좋은 날에 한번 뛰어, 뛰어보고 싶네요, 날씨가. 그래도 이 우중런도 운치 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일단 숙소 가서 얼른 씻어볼게요.
네네.
엉덩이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씻으려고 숙소 왔는데 보여요? 아, 너무 실렸다. 내리막에서 <laughs> 쏘다가 쭉 미끌렸는데 이렇게 많이 그거 된 줄 몰랐네. 손 완전 그거 검해지고. 아무튼 아, 완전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도 동반주했다.
아,
네, 참가하셨다고 생각하시고 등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알았어. 아, 추워.
고생했어요. 추워, 엄청 춥지?
단, 잔치고 있어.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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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네, 씻고 와서 잔치국수 먹습니다.
아, 신발은 차마 못 버리겠어. 너무 좋아가지고 차마 못 버리겠어. 들어와, 들어와.
자, 조랑말 체육공원 안쪽 셔틀
중간에 약간 그 진흙 빠지는 순간 아, 망했다.
하시고 그래서 게임 이벤트 한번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성적이 좋으면 먼저 상금을 드린다고 하니까 도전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그냥 거의
자, 마지막 선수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진흙밭만 뛰고 왔네.
진흙밥만 걷고 그 말캉말캉한 흙길이랑.
아, 지금 같은 팀 혜영님이랑 민정님, 민정 누나까지 들어와서 이제 저희 팀장님들만 들어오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바이. 잘 가요.
파이팅.
살아남을게.
수고하셨습니다.
제주 일정 마무리했습니다. 네, 집으로 갑니다. 제주 제 트레일러닝 대회 잘 마무리했고, 제주에서 비행기 타기 전에 개인, 남자 개인 오 위라는 거 확인해갖고 되게 기쁘게 마무리하는 것 같아요. 좋은 결과가 나와서 어, 좋고, 여태까지 대회 경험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이 나왔네요. 아무튼 매우 기쁩니다. 그럼 이제 다음 대회까지 또 열심히 또 훈련을 해봐야겠네요. 가보겠습니다. 대회 참가하신 모든 분들 아주 축하드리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스테이지 삼 일간 고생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바이.